같은 것도 가지고 계시겠네. 그죠?
이제 카누, 보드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은 분들이 접해서 우리가 정말 대양으로 나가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.
사실 이거 좀 작은 시작이긴 하지만 좀 작은 시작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대양으로 나가고 또 청소년들의 꿈을 가지고 우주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교육을 좀 계속 하고 싶습니다.
예. 네.
자, 이제는 의암호 위를 한번 날아볼까요? 아름다운 호반의 도시 춘천에 탄생한 새로운 관광 명소. 얼마 전에 새롭게 문을 연 춘천 케이블카입니다. 산과 호수를 연결해 줍니다. 아래에서만 봤던 풍경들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오네요.